안녕하세요. 법승TV 양원준 변호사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운전자 폭행 사건은 사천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운전자 폭행은 운전자뿐만 아니라 주변 운전자들의 안전까지 위협하기 때문에 영장이 발부되거나 가중처벌이 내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관련 혐의를 받는다면 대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요. 법승을 찾아온 의뢰인의 사례를 통해 대응 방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상가 건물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주오던 차량의 운전자가 난데없이 클랙슨을 울렸고, 순간 화가 난 의뢰인은 피해자의 차량을 쫓아가 피해 차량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이후 피해자 운전자와 말다툼을 벌이던 의뢰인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피해자의 차량을 강제로 열려고 시도하였는데요. 이 모습을 본 피해자가 거세게 항의를 하자 열려있는 운전석 창문으로 손을 뻗어 피해자의 얼굴을 수회 가격하였다는 혐의로 입건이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수차례 폭행으로 수사를 받은 전적이 있었으며 그중 한 건은 유죄가 인정되어 폭행 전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을 당시 범행을 부인하고 허위로 진술을 하기도 하였었는데요. 블랙박스에 찍힌 의뢰인은 다혈질적인 성향과 높은 폭력성을 보였기 때문에 피해자가 입은 상해가 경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재범의 가능성을 우려하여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운전자를 폭행하는 행위는 매우 엄중하게 처벌되는 범죄입니다. 특히 운행 중이 아니라 운전자가 일시정차한 경우도 포함이 되는데요. 만약 운전자를 폭행하거나 협박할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해가 발생하면 벌금형 없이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지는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본 변호인은 이 사건 영장실질심사에서 의뢰인이 이 사건 혐의 사실에 대해 모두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고 합의를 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는 점, 앞으로는 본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며 적절한 방어권을 행사할 계획이지만 혐의 사실 자체에 대해서는 크게 다투지 않을 예정이라는 점, 내년에 결혼을 앞두고 있으며 아버지의 병간호 때문이라도 도주할 가능성도 없는 점, 피고인이 깊이 반성하며 피해자와 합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재범의 가능성도 없는 점, 그리하여 법원은 변호인의 주장을 받아들여 의뢰인에게 청구된 영장을 기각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수사기관이 영장을 청구함에 있어서 사건 자체만 바라봤을 때 피해자가 입은 상해가 경미하더라도 범행의 인정 여부, 피의자의 성향, 재범 가능성, 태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구속영장이 청구되었다면 영장실질심사에 대비를 하여야 하는데요. 영장 청구서에 기재된 범죄 혐의, 구속사유 및 필요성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답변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변호사가 필수인데요. 따라서 만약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높다면 심사에 대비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법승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 서울사무소 양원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